정말 감사드립니다. 유독 많이 나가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쁘면 됐지. 안녕하십니까, BMW 칸입니다. 네, 이번 달도 어김없이 사 시리즈 출고 예정입니다. 네, 사 시리즈 관련해서 이렇게 많이 문의를 주시고 구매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여러분들 덕택에 사 시리즈 정말 출고 많이 했고요. 계속 끊어지지 않고 문의가 들어오고 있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출고할 차량은 사이공아이 그란쿠페 M스포츠 프로고요. 포르티마오블루 색상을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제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출고했던 차죠. 사이공아이에서 유독 많이 나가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 고객님께서는 운용 리스를 통해서 이 차량을 구매를 해주셨고요. 이제 법인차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어, 팔천만 원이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법인 리스를 한다고 하더라도 초록색 번호판, 일명 녹번이라고 그러죠. 녹색 번호판이 달리지 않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법인으로 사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찾아주시는 차죠. 자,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포르티마오블루 색상 너무 튀는 거 아니냐 하는데 이 사 시리즈에는 정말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블루의 블랙 조합이 생각보다 정말 세련된 느낌이잖아요. 보시면은 사이공아이 그란쿠페 같은 경우는 여기 원래는 크롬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M스포츠 프로가 되면서 그릴이 검은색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범퍼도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기역자 꺾인 헤드라이트가 들어가는데 여기 테두리도 섀도우 라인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전부 블랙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딱 앞에서 봤을 때 어때요? 약간 환불 받으러 가는 언니의 느낌? 농담이고요. 자, 전면부만 딱 봤을 때는 정말 세련되고 이미지가 뚜렷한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쁜 거는 전면부뿐만이 아니라 여기 옆에 휠도 보시면은 일단 M스포츠 프로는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스포티한 날렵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사실 사이공아이 그란쿠페의 예쁜 부분은 옆라인과 뒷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옆라인 같은 경우는 쿠페형 디자인이다 보니까 뒤쪽이 이렇게 많이 깎여 있습니다. 그래서 뒷자리가 너무 좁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 사실 사이공아이 타시고 막 좁다 그러실 수도 있죠. <laughs> 그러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사 인 가족이 타기에도 뭐 무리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자리 넓이에 대한 거는 제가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사이공아이 가장 예쁜 부분, 제가 항상 강조하죠. 여기 뒷부분 리어 라이트가 레이저 리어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구에 필라멘트 같은 느낌으로 딱 들어가 있는데 어때요? 굉장히 예쁘죠? 이 리어 라이트가 레이저 리어 라이트거든요. 보시면 BMW 레이저. 사실 이게 리어 라이트가 예쁘다는 거는 내가 볼 수가 없어요. 운전을 할 때.
대신에 뒤에 따라오는 차들은 계속 이 모습을 봐야 돼요. 이 모습을. 그러면 와, 도대체 저 차 뭐지? 하실 텐데 바로 사이공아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시인성도 되게 좋기 때문에 안개가 낀다 하면은 뒤에서 이 레이저 라이트가 눈에 탁 보이는 거예요. 빨갛게. 그러니까 예쁘기도 예쁜데 안전하기도 하다. 바로 그런 매력이 있는 차입니다. 이 차량은 사이공아이 쿠페, 문 두 개 있는 차량은 다르게 트렁크가 좀 특이하게 열려요. 사이공아이 쿠페의 경우에는 여기 뒤에 트렁크만 보통 차들처럼 요렇게 열리거든요. 그런데 이 차는 어떻다? 보시면 뒷유리가 같이 열려요. 딱 요런 느낌. 되게 예쁘죠? 이게 보통 뭐 포르쉐나 뭐 이런 스포츠카들이 요렇게 열리잖아요. 근데 사이공아이 그란쿠페도 요렇게 뒷유리까지 같이 열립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보시죠. 작지 않습니다. 최대한 숙여서 앞으로 손을 쭉 뻗어도 안 닿아요 지금. 그래서 트렁크도 사실 뭐 골프백 실을 수 있어요 하면은 뭐 폴딩 하나 해야 되거나 대각선으로 넣거나 해야 되지만 일반적인 쿠페형 세단의 경우에는 넓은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일단 이쁘잖아요. 이쁘면 됐지. 자, 그리고 내부 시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브라운 시트를 하셨어요. 보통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게 블랙이냐 브라운이냐 둘 중에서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 사이공의 브라운 같은 경우는 꼬냑처럼 그렇게 밝은 브라운이 아닙니다. 에스프레소 브라운이 들어가기 때문에 딱 요렇게 딱 보시면은 그렇게 눈에 띄게 막 밝은 튀는 그런 색상이 아니라서 브라운의 선택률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자, 뒷자리를 타봤는데요. 자, 무릎 공간도 주먹 하나 이상 요렇게 나와요. 한 두 개는 나올 것 같거든요. 주먹 두 개. 요걸 제가 운전해서 옮겨놨기 때문에 제 몸에 맞게 앞시트를 옮겨놨는데 그 상태에서 한 요 정도 한 뼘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돼요. 충분한 거죠 사실. 그리고 머리 공간도 한번 볼게요. 주먹 하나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어요. 하나보다 더 많은 공간이 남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봤을 때 공간이 딱 요 정도로 남는다. 이 정도면 뭐 자녀분들 키가 뭐 백팔십 이상 넘어가서 뒷자리에 네 명이서 꾹꾹 눌러 앉아야 된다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문제 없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저 믿고 한번 사보세요. 자, 일단 대략적인 차량 설명은 끝났고요. 어, 오늘 고객님이 아침부터 바로 오시기 때문에 제가 좀 일찍 나왔거든요. 보통 저는 한 일찍 나오는데 지금 시간이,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삼 분이네요. 저는 보통 출고가 아홉 시나 열 시쯤 된다 하면 여덟 시 전에 나와가지고 차량 점검 다 하고 세팅 다 하고 해서 출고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자, 타이어 공기압 충전하고, 어, 출고 선물 가득 준비해서 고객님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고 준비 끝났고요. 고객님 오셨다고 하니까 한번, 어, 고객님 만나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짜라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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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출고하러 바로 가시죠.
차 이쁘죠? <laughs> 네, 가서 서 계시면 제가 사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출고 축하드립니다. 네, 설명드리기 전에 오늘 저 사은품 제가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렇게. 네, 그리고 저희 전시장에서 제일 잘하시는 BMW 지니어스 분이신데 오늘 설명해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 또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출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이공아이 그란쿠페를 구매를 하셨는데요.
네.
어, 사실 다른 모델들도 많은데 이 사 시리즈를 선택을 하셨잖아요.
네.
사이공아이 그란쿠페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하면 어떤 부분일까요?
저는 일단은 차 선택할 때 그 예뻐야 된다.
네. 예뻐야 된다.
네. 그리고 뒷모양이 예쁜 차를 좋아하는데, 네, 저 뒤가 너무 예뻤어요.
뒷모양. 뒷모양이 예쁜 차. 맞아요. 특히 사 시리즈 레이저 라이트가 진짜 예쁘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색상을 또 고민을 많이 했잖아요. 제 기억으로는 고민했던 게 포르티마오블루, 그리고 브루클린 그레이랑 케이프 요크 그린까지 다 보셨는데 선택은 포르티마오 블루를 하셨어요.
네, 맞아요.
그 선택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원래 처음에는 그 요크 그린을 선택을 했었어요. 제, 저는. 원래 처음에는.
아, 마음속으로 아예. 네네.
근데 색상을 원래 블루를 이 색깔로 색상으로 제가 생각을 안 했거든요.
네.
약간 탁한 색깔로 생각을 해서 아예 얘는 고려하지 않았어요.
아, 네. 네.
근데 한번 이 색상을 한번 보고 나서는 바로 얘로 해야 되겠다.
아, 그냥 마음이 바로 딱 들어온 거네요.
근데 네, 사실은 요크 그린을 한 번도 안 봐서 보고 사야 좀, 어, 나중에 후회를 안 하겠다 생각했는데 그거 보자마자 아, 블루를 해야겠다.
네. 네. <laughs> 어, 케이프 요크 그린 차주분들 들으시면 속상하시겠는데.
어, 근데 이제 개인 취향이 있는 거니까.
<laughs> 그렇죠.
그리고 저희는 제가 주로 혼자 출퇴근하고 이제 어린 애들 학교 데려다주고 그런 용도로 쓰는데 저희 아이들이 요 파란색을 너무 좋아했어요.
맞죠. 음,
그래서 저도 너무 마음에 들고 사실은 사 시리즈 대표 색상 <laughs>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솔직히. 네.
그래서 별다른 고민 없이 마지, 나중에는 이걸로 완전히 다 마음을 굳혔어요.
음. 유튜브를 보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죠.
네, 맞아요.
네, 저를 선택하신 이유가 또 따로 있을까요?
너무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너무 열, 진짜 많이 봤거든요.
네.
저는 차를 바꿔야 되는데 사실 바빠서 못 바꾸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계속 그 뭘 살지 고민을 하고 계속 저는 이제 벤츠 쪽에서만 사실은 보다가 제가 사실 좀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게 단종도 됐고 다른 쪽으로 볼까 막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정말 비엠더블유를 많이 봤어요.
네. 네.
한 일, 이 년 본 것 같아요, 제가.
아, 그렇게 오래 보셨어요?
네, 맞아요.
네.
차를 좀 오래 타서 바꿔야 되는데 고민만 하다가 어, 어떻게 하다가 봤는데 너무 열심히 막 차 소개도 잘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출고하는 영상도 많이 봤거든요.
네.
정말 그냥 이쪽으로 가야겠다. 딱 <laughs> 그래서 정말 저희 남편이 원래 차를 그렇게 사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가서 그렇게 사는 거야? 이렇게. 근데 정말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 분들을 보다가 아, 그냥 이쪽으로 그냥 가야겠다라고 마음 먹고 그냥 와서 바로.
네. 아, 어, 조금 보람차네요. <laughs> 네, 그러면, 어, 차량 출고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십 점 만점을 매긴다면은 몇 점일까요?
저 이것도 많이 봤거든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많이 생각해봤어요. 정말 그냥 딱 십 점을 드리고 싶어요.
정확하게 다 십 점.
네, 만점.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천 점, 백 점 이런 것도 아니고 정말 딱 만점 드리고 싶어요.
네.
정말 지나치지도 않고 그럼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만점, 신의 영역. <laughs> 만점.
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 그렇게 좀 생각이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출고 축하드리고 차 타시다가 모르는 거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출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도 사 시리즈 출고 끝!